사랑 사랑 연분홍 사랑 이 사랑 변함없겠지. 험한 세상이 유혹하여도 평생 내 사랑 이 사랑 변함없겠지.
고맙습니다. 칼국수 오면 이렇게 와. 인사를 해야지. 안녕하십니까, 여행작가 대양TV 인사드립니다.
그러니까 요걸 놓고 칼국수가 오면은 시키면 요게 오면 이렇게 비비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 야, 형님 이게 또 1인분인데 이게 1인분이 아니야. 이거는 5인분이네. 아, 야.
아, 맛있어 보인다.
성은이 만합니다. 안 먹어서 말을 말어. 예. 이 집만의 특징이고요. 원하시면 같이 올게요. 횡성에 오시면 제가 대접드리겠습니다.
짱따봉.
쌍따봉. 형님, 근데 양이 진짜 많아요, 이거. 야,
고기와 면은 진리예요.
헐.
고기 한 입, 칼국수 한 입.
아, 그렇군요. 예. 족발과 탄수화물의 만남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또 때려보겠습니다. 예, 성은이 만큼입니다. 야, 칼국수 나오기 전에 다 먹겠는데? 네. 아마 우리 형님이 오늘 소주 2병을 허락할 것 같습니다.
가요 소주 두 병.
헐, 저도 보리밥 한 입을 때려보겠습니다. 형님, 이거를 잘라보는구나. 그렇지, 껍데기를 넣어야 돼. 그 다음에 이거 하나, 그리고 마늘 넣어야 된다. 그리고 보여줘야 된다. 이렇게, 야, 맛있겠다. 예, 또 때려보겠습니다. 예. 족발을 먹고 먹고 또 먹고 또 때려보겠습니다. 우리 형님의 진실이 파헤쳐지고 있습니다. 야,
진실이 파헤치고 있어요.
성은이 만큼입니다. 야, 다시 한번 성은이 만큼입니다. 여기 오시면 제가 대접드릴게요. 예, 때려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이렇게 때려보겠습니다. 야, 칼국수는 이렇게, 야, 이렇게, 예, 또 때려보겠습니다. 예, 아, 성은이 만큼입니다.
행복하시니까 대왕님 한 잔.
예, 한 병은 더 행복해. 예. 때려보겠습니다.
한 병 더.
헐,
짱따봉.
쌍따봉.
족발이 입에서 살살 녹아요.
아, 그래요? 예, 여왕님 입에는 다 녹습니다. 예.
대왕님 입에는 안 녹아요.
아, 녹아요. 예, 따지지 마. 따지고 그래. 예. 때려보겠습니다. 이야, 또 때려보겠습니다. 아, 여왕님, 이게 칼국수에 김치가 진리네. 이야.
들려요?
아니, 그게 아니고요. 진리.
진리.
네.
아, 맞다고.
네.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니라 이랬잖아요.
딱 맞아요.
딱 맞죠? 예. 때려보겠습니다. 성은이 만큼입니다. 성은이 만큼입니다.
형님, 진짜로 이거 마시고 마시고 또 마시고.
먹고 먹고 또 먹고.
내가 하려고 했는데, 예. 먹고 먹고 또 먹고. 형님, 그렇지. 딱, 어우, 맛있겠다.
그럼 마늘만?
야, 아무리, 야, 내가 뺏어 먹을 거 알고, 야, 어머나, 어머나, 예, 예, 예.
야, 마늘만.
예, 불쌍한 여행작가 대항TV를 보겠습니다.
칼국수 국물이요, 끝내줘요.
와, 행복한 마음으로 또 때려보겠습니다. 와, 여기는 진짜 제가요, 모시고 올게요. 기분 좋은 모시고, 기분 나쁘면 안 모시고 와. 네. 약 올리는 방송이니까.
아마 오시면 기분이 좋을 거래요.
아, 그런가요? 예. 아, 기분 좋아. 예. 또 때려보겠습니다. 너무 좋습니다. 야, 이게 바지락이거든요. 바지락은 이렇게 딱 찍어서. 이야, 형님, 옛날 CF 생각이 나. 국물이 끝내줘요. 아, 야.
국물이 끝내줘요.
또 따라하네. 야, 우리 형님은 따라쟁이, 따라쟁이,
이왕이면 따라쟁이, 따라쟁이.
따라쟁이. 예. 우리 형님은 예, 술을 따라쟁이. 야, 잘 따라.
저는 술을 따라쟁이.
술을 따라쟁이. 예. 또 때려보겠습니다. 이야, 형님, 와, 진짜 끝내준다. 와, 이거는 대박입니다. 대박. 양이 많아, 이놈이. 양이 많아, 이놈이.
이도 양이 많아요.
그러니까, 쌍따봉.
새우장 쌍따봉.
형님은 칼국수를 먹고 먹고 더 달라고. 아니, 더 달라고까지 해야 돼. 더 달라고. 예.
그걸 아직 안 냈어요.
이렇게 이거를 딱 이렇게 뜯어가지고요. 이렇게 무말랭이랑 딱 먹잖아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이건, 야, 이건 안 알려주는데. 예. 여행작가 당TV가 알려주는 신세계, 맛의 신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때려보겠습니다. 와, 맛있겠다. 와, 맛있겠다. 또 때려보겠습니다. 이야, 이 형님, 근데 딱 바지락을 골라냈잖아. 이 형님 싸지 맛있다? 얘를 바지락을 다 넣어.
아니, 그냥 먹어도 맛있는데 왜 깻잎에다 먹으면 더 맛있어요?
딱 하고 마늘 찍어.
마늘 찍어 한 잔.
성은이 만큼 딱 한 다음에, 예. 내가 때린다. 이제 잡아. 이제 쫙 때릴 거다. 그러면 요게 내 입으로야. 이야, 이야, 너무 맛있어. 한 병 더 먹어야 될 것 같아.
심스럽게 그만하시고요.
예.
자, 이제 드시고 막잔하시고 마무리하세요.
근데 형님 잔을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 야, 이거 진짜. 아니, 안주가 좋잖아. 내가 눈으로 얘기하잖아. 안주가 좋잖아.
좋잖아.
응.
자, 저도 먹는데 거둘게요.
삐로리. 이제 총평을 말씀드리고요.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오늘 칼국수 1인분, 족발 1인분 시켰는데요. 가성비가 너무 좋았다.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여기는 정말 횡성에서 소문난 맛집이고요.
여행작가 대항TV를 보러 오시면 제가 꼭 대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요, 좋은 사람들과 함께 좋은 시간으로 가진다는 것은 큰 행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영상의 마무리를 장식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무리를 향해서 출발해 보겠습니다. 출발! 출발! 지금은 40배속이었습니다. 예, 일단 그 마무리할게요. 쌍따봉! 여행작가 대항TV는 매일매일 한 편의 동영상을 업로드합니다. 그러므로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지도 편달이 꼭 필요합니다. 일단 때리겠습니다. 아, 아쉽다. 안주가 남아서. 구독자 여러분, 시청자 여러분, 모두 모두 행복하십시오.
행복하세요.
뭐야, 쌍따 내 손인데 이거?
따봉.
아니, 족을 왜 드려? 아니, 여기는 횡성입니다.
손발.
아.
손발이 척척 맞잖아요.
여행작가 대황TV.
이 사랑 변함없겠지. 험한 세상이 유혹하여도 평생 내 사랑은 이 사랑 변함없겠지. 연분홍 사랑 이
삶이 힘들고 지쳤을 때 출발. 행복이 가득한 오늘이 함께하는 여행작가 대황TV가 되겠습니다.
유혹하여도 평생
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.
이 사랑 변함없겠지. 살랑살랑 두 마음 꽃향기처럼 흩날리는 연분홍 사랑.